이게 제가 이번에 사본 어, 염색약인데 세 개를 샀어요. 근데 제가 머리를 얼마 전이 아니라 파마할 때 잘라버려가지고 세 개는 필요 없을 것 같긴 한데 원래 엄청 머리가 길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세 개가 있습니다. 여유롭게 하기 위해서 샀습니다. 그 뷰티라보의 내추럴 블랙이라는 색깔인데 거품 제형이에요. 한번 같이 열어볼게요. 내용물을 확인해보면 제가 미리 한번 열어봤는데 어, 이거 안 열어본 거네. 새 거 깔게요. 이렇게 어, 어, 짠! 좀 예쁜 컵이 한 개 나오는데 이거는 어떡하냐, 이렇게 열어가지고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요, 이거 일제, 이제라는 게 들어있는데 이게 일제, 이게 이지제예요. 그리고 이거랑 장갑, 그리고 이거는 무슨 머리 그거인 것 같아요. 뭐라 하지? 헤어 에센스, 그리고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읽어볼게요. 먼저 이 통에다가 일제랑 이제를 넣어주시고 이거 캡을 닫고 삼십 번을 세게 흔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머리, 머리 두피부터 바르래요. 그리고 머리 끝부분은 제일 마지막에 바르고 뭐 이런 식으로 발라준 뒤 십오 분 동안 방치를 해주고 씻, 씻습니다. 샴푸는 두 번 하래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들어있는 이거를 발라주면 끝이라고 합니다.
좀 귀엽게 생겼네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방법까지는 제가 못 찍을 것 같고, 음, 나중에 완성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머리는 조금 밝은, 밝은 갈색이에요. 여기 머리가 지금 이쪽 부분은 검, 검은색이고 이렇게 다 뭐라 해야 될까? 엄청나게 뿌리 염색이 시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음. 짠! 어때요? 완전, 완전 잘 된 것 같은데. 오늘 마트에 가서 장을 봤습니다. 먼저 이거는 그냥 물이에요. 물 두 개랑 우유를 사왔고, 그 다음에는 샤브샤브용 고기랑 이거 새우. 새우 냉동시켜놓고 그냥 먹으려고 이렇게 조금 시간 지나서 세일하는 걸로 사왔어요. 그 다음에는 양상추 샐러드 해 먹으려고요. 그래서 샐러드 소스를 샀는데 이거 타코 샐러드라고 해가지고 뭔지 모르겠지만 타코야키 맛, 타코야키 맛이 아니라 <laughs> 타코, 타코 그런 거에 그런 맛인 건가? 타코. 음. 그리고 <laughs> 타코야키 맛. 여기는 칼디 건데, 칼디가 뭐냐면은 막 커피 이런 거 팔고 외국 음식 같은 거를 파는 데거든요. 여기에서는 먼저 이거. 이거는 그냥 차인데 딸기, 복숭아, 사과, 이거 청포도 맛 이런 거 있길래 한번 사봤어요. 이거랑 이거는 아시나요, 이거? 이거 우유에 이렇게 해서 먹으면은 초코맛 나는 거. 이게 진짜 애기 때 많이 먹었는데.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이거 뭐 붙었다. 이거. 아보카드, 아보카드래. 아보카도 냉동. 한국엔 아보카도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요새 아보카도가 너무 비싸가지고 이렇게 냉동하는 걸로 한 개 사봤습니다. 그 다음에는 두부. 두부 이렇게 조그만하게 세 개 들어있는 거랑 계란, 그리고 그냥 야채, 나중에 샤브샤브 할 때 넣어서 먹을 믹스. 여기에 부추랑 당근, 이 뭐야 이거, 숙주 이런 거 들어있어요. 그렇게 해서 요렇게 이쇼 이렇게 한번 장을 봐왔습니다. 안녕.
짠! 진짜 맛있겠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침밥 먹으려고 밥을 차렸습니다. 샤브샤브, 샤브샤브? 무슨 그냥 나베 같은 건데 나중에 우동도 넣어 먹을 거예요. 이태원 클라쓰 보려고 하고 있는데 로딩이 너무 긴데. 음, 빨리 먹고 싶은데. 안에 고기랑 숙주, 팽이버섯, 후추 이런 거 넣었어요. 짠! 저는 항상 이렇게 조금 남았을 때 고추장 한 스푼 넣고 우동 넣어가지고 이렇게 먹어요. 진짜 맛있어.
이렇게 사왔어요. 이걸 샀는데 귀엽지 않나요? 제 컵, 제 컵이 아니라 접시들이 다 핑크색이라 가지고 일부러 흰 걸로 이렇게 샀습니다. 스티커. 씻어 와가지고 같이 컵, 그거 차 마셔요. 그리고 이거 휴대폰 액정이 내, 내 폰 어디 갔지? 휴대폰 액정이 요렇게 요렇게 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바꿔보려고 이걸 사봤습니다. 둘 다 세리아에서 샀어요. 일단은 옷 갈아입고 차를 끓여올게요. 옷을 갈아입고 왔습니다. 그 다음에는 컵도 씻어왔고, 지금 이거 처음으로 마시는 차인데 뭐 마실지 아직 못 정했어요. 어떻게 하는 거야? 뭔가 되게 고급지지 않나요? 네? 짠! 오, 이렇게 요게 사과, 요게 복숭아, 에? 아, 똑같은 데서 복숭아. 요게 청포도, 요게 딸기. 헉, 너무 예쁜데? 뭐 마시지? 뭐 마시지? 냄새를. 아, 와, 냄새 좋다. 차 마시면서 할 일이 두 개가 있어요. 요거를 가는 거랑 학교에 제 그 알바 문제로 전화해야 될 게 있어가지고 그걸 전화하는 거랑.
もしもし、お電話代わりました。国際交流からです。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あ、今お話聞いたんですけど、アルバイト先でのなんか保証人ですか？はい、そうです。あ、えっとね、ちょっと大学の方ではちょっとそういうその部分の保証人ってやっていないので、はい。うん、誰か、あの、代わりになってもらえる人とかっていうのを探してもらわなきゃいけないんだけど、はい。うん。あー、そしたら、えっと、大学ではできないですって、まず伝えそうですね。うん。申し訳ないんですけど。あー、大丈夫です。わかりました。はい。すいません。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失礼します。
이 전화한 내용이 뭐냐면 제가 알바를 시작했는데 거기서 이제 신분 보증서 줄 사람을 찾아가지고 직장이 있는 사람 그리고 자취를 하는 사람이어야 되는데 제가 학생들밖에 모르니까 아는 사람이 그래가지고 거기 그 알바하는 데서 직, 아니, 대학에 그거를 물어볼 수가 없냐 이렇게 물어봐서 방금 전화를 했는데 대학에서는 안 된대요. 대학에서는 안 되기 때문에 다시 서-, 점장님한테 말해야 합니다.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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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차가 향은 되게 사과향이거든요. 차가 향은 되게 사과향이거든요. 근데 맛은 그냥 홍차 맛이야. <laughs> 음, 사과, 음, 사, 향은 진짜 좋은데.
した昨日命が襲い来る緑色の夏が終わってあなたは綺麗に消えた。さよなら、つかの間の幸福を享受しておやすみ。